안녕하세요, 차이지TV입니다. 제네시스의 인기가 뜨거운 가운데 오늘 차이지TV에서 GV70 특판 물량을 준비했습니다. 물량은 적지만 굉장히 저렴하게 이용 가능하시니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준비된 GV70 차량은 장기 렌트 물량입니다. 모든 물량 즉시 출고받을 수 있는 차량들이고 GV72 평균 납기가 5개월인 점을 감안하면 굉장히 메리트 있다 보여집니다. 화면의 리스트는 이번에 준비된 GV70 즉시 출고 리스트입니다. 차량 옵션에 따라 블랙 그리고 화이트 색상으로 나뉘어져 있고 기본 옵션도 완성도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이용하심에 불편함은 전혀 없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차이지 장기 렌트 예시견적을 보시면 60개월 초기 비용 없는 기준으로 월 80만원 초반대 이용이 가능하시며 약정기간, 초기 비용, 연간 운행거리에 따라 월 비용은 달라지니 내게 맞는 정확한 견적은 개별 상담을 통해 안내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현재 제네시스 GV70이 인기가 많다 보니 물량이 빠르게 소진되고 있습니다. 평소 럭셔리 SUV 차량을 알아보셨다면 이번 프로모션 혜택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장기렌트, 리스 관련 상담 문의는 영상 하단 링크를 클릭하시면 금융사 비교 견적과 1대1 맞춤 견적을 카카오톡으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더 좋은 자동차 소식과 프로모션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차이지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